이다솜 아나운서, 혹시 이천이십이 년 달력 펼쳐보셨죠?
당연하죠. 새해가 되면은 항상 새 달력을 펼쳐서 빨간 날이 언젠지부터 동그라미 치잖아요.
맞습니다. 새해 쉴 수 있는 날은 얼마나 되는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천이십이 년 공휴일과 선거, 그리고 황금 연휴까지 새해 달력을 정리해봤습니다. 김수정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관공서 공휴일은 육십칠 일입니다. 여기에다 주 오 일제를 예로 들어 토요일인 오십삼 일을 더하고 토요일과 공휴일이 겹치는 이 일을 빼면 모두 백십팔 일인데요. 이천이십일 년보다 이틀 더 쉴 수 있습니다. 수요일에 열리는 두 번의 선거는 모두 휴일입니다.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와 유월 일일 전국 동시 지방선거입니다. 안타깝게도 주말과 겹치는 빨간 날은 육 일이나 있습니다. 일월 일일 신정과 추석 연휴 둘째 날인 구월 십일일 토요일이고 오월 팔일 부처님 오신 날, 구월 십일일 추석 연휴 마지막 날, 그리고 시월 구일 한글날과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이 일요일입니다. 아쉽더라도 대체 공휴일이 있습니다. 추석 연휴 이틀이 주말인 대신 구월 십이일 월요일이 대체 공휴일로 지정됐습니다. 시월 십일 월요일도 한글날 대체 공휴일입니다. 주 오 일제 근무를 한다면 반가운 황금 연휴가 있습니다. 삼 일 이상 쉴 수 있는 연휴는 모두 여섯 번, 일월 말부터 이월까지 이어지는 설날, 유월 현충일, 팔월 광복절과 구월 추석, 시월 개천절과 한글날 연휴를 길게 쉴 수 있습니다. 한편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천문법에 따라 한국 달력의 기준이 되는 월력 요항을 매년 발표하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김수정입니다.